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보면 복음을 깨닫기 전에는 안 그런 것 같아도 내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해요. 내 생각이 기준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복음을 제가 깨닫고 나서 아, 드는 생각들이 뭐냐 하면 내 생각이 기준이 되어져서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 안 들어본, 안 들어보신 분 계십니까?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습니까? 저 모태신앙이거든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봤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복음 깨닫고 나서 새롭게 깨달아진 게 뭐냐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이거에 대해서요 저는 정립이 되고, 그러면서 말씀을 듣고 훈련을 받으면서 드는 생각들이 뭐냐 하면, 아, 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를 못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을 계속 보, 어, 보는 과정 가운데 지금 이렇게 왔거든요. 마태복음 특별히 산상수훈, 예수님이 첫 설교를 산상수훈이라고 그러는데 오 장, 육 장, 칠 장을 보면서 첫 메시지가 뭐냐 하면 참된 복이 뭔 줄 아느냐, 참된 기도가 뭔 줄 아느냐, 이 사실에 대해서 너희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던 이 복에 대해서 아니야, 그거 복 아니야, 생각을 바꾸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고 믿으면서도 보면 판단하고 결정 내릴 때 보면 내 생각대로 한다니까요. 여러분, 이 망대를 가진 파수꾼이라고 하는 이 특성을 우리 찬양대가 했는데요. 저는 내 생각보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한데 내 생각을 자꾸 앞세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막 싸워가지고 쟁취하고 승리하고 막 하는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없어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완전하게 모든 저주 재앙을 끝내시고 승리한 싸움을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신앙생활 잘하면 빛이야. 너희들이 신앙생활 잘하면 소금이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는 빛과 소금이다. 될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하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다. 근데 우리는 자꾸요, 빛이 되려고 해요. 소금이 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이 출발 자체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첫 메시지가 뭐냐 하면 참된 복, 너희들이 생각하는 거 복, 진짜 복 아니야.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온유한 자, 참된 청결한 자가 누구냐? 그거를 지금 마태복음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예수님이 보시는 눈입니다. 사람이 보는 눈과 내가 보는 눈과 나의 관점과 예수님이 보시는 관점은 다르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절대 불가능한데 절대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언약을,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 언약 속으로 들어가면 그리스도가 그 모든 것들을 끝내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순간, 아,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이미 끝났구나. 그래서 그걸 보고 뭐라냐? 그리스도의 비밀이다. 비밀이라고 하는 것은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알았습니다. 많이 들어봤어요. 여러분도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무슨 말이고 그리스도의 뜻이 뭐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뭐고 그리스도가 왜 예수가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다른 걸 붙잡는 거예요. 뭔가 열심히 해야 되고 뭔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만 되고 뭔가 열심히 해야만 하나님의 응답이 오는 것으로, 여러분, 열심히 함으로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시간표를 따라 응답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모르니까 자꾸요, 내 생각이 앞서게 되는 거예요. 내 노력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정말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에 있으면 하나님은 응답하시는데, 자꾸 우리가 기존에 배워줬던 게 뭐냐 하면 뭔가를 해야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함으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그 안에 있음으로 하나님은 응답하기 시작한다. 예수를 믿는 것에는 단계가 없지만은 신앙생활에는 단계가 있어요. 신앙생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으면 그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조건이 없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그런데요, 신앙생활에는 어느 정도 단계가 있다. 공부를 하든지 운동을 하든지 모든 배움에는 뭐가 있냐면 원리를 계속 연습하면 뭔가 터득이 돼요. 음식도요, 만들지 못하던 사람이 자꾸 음식을 해보면요, 아, 이렇게 하면 맛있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고, 공부도 그렇고요, 운동도 그렇고요, 기술도 그래요. 처음에는 어눌합니다. 그러나 자꾸 하다가 보면 노하우가 생기고 자꾸 하다가 보면 나만의 이 전문성이 생겨지는 것이다. 복음도요, 복음을 받고 몇 가지 원리를 바르게 이해하게 되면 편안한 응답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된다. 복음 신앙생활을 할도 정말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지를 잘 모르는데 말씀을 듣고, 아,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이게 지혜가 생기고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듣고 자꾸 말씀을 듣다가 보면, 아, 복음이 뭐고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고 영적 싸움은 어떻게 하는 것이고, 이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터득되고 깨달아지는 것처럼 단계가 있다. 특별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이, 복음이, 전도가 정리가 되어지면 어느 날부터는 응답의 문이 열려지게 된다. 더 나아가서 영적인 세계가 이게 보이기 시작하라. 그리고 영적 원리가 보이기 시작한다. 그 말. 이거를 모르니까요, 자꾸 눈 감고 코끼리 다리 만지고 전부를 본 것처럼 더듬더듬 한답니다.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복음 안에 있는 깊이, 넓이, 높이를요, 내가 정확하게 정리가 되고 깨달은 다음에 나와 우리의 후대와 나와 만나는 모든 이 자녀들에게 이 언약을요 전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음 안에 있는 참된 은혜를 체험하고 세상으로 나아가고 나아가야만 사회에 살릴 수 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정말로 깨달아야, 특별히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이 원리들이 뭐냐 하면 내 생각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것이 기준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바꾸고 바꿔야만 응답이 오기 시작하고 그것들이 보여지기 시작한다. 특별히 마태복음을 우리가 보면서요, 예수님의 행적들을 쭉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에 보면 오 장, 육 장, 칠 장에 보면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기 힘든 말을 하여 기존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과는 반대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 기도도 일반 사람들이 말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내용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도 이루어지도록 간구해라. 기존에 우리가 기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계속 내가 뭔가를 아뢰고 내 기도 제목을 아뢰고 아뢰면 응답되는 것으로, 열심히 해야 되는 것으로, 금식하면서 해야 되는 것으로, 몸부림쳐야만 되는 것으로 우리가 기도를 그렇게 생각해왔다. 그런 것이 기도가 아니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보좌의 축복이 나와 나의 가정과 나의 후대 속에, 나의 일처 속에, 내 영혼 속에, 마음과 생각 속에 임하도록 기도하라. 마태복음에 보니까 그 결과로 치유의 역사도 행하시고 귀신 들린 자도 고침을 받는 역사가 어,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팔 장, 구 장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몇 가지 전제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물이나 물체를 보는 눈을 보고 뭐라 하냐면 육안이라고 합니다. 육안. 정신적인 것을 이해하는 눈, 지식을 이해하는 것을 보고 뭐라 하냐면 지안이라고 합니다. 지안. 그런데 우리가 영적 세계를 보는 눈이 필요하다. 영적 세계를 보는 눈을 보고 뭐라 하냐? 영안이라. 세상적인 눈은 밝은데 영적인 눈은 어두운 거예요. 여러분, 진짜요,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들으기 전에 보면 사람들이요, 세상 지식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 전문가예요, 전문가. 근데 영적인 세계를 얘기하면 졸기 시작해요. 못 들어요. 그리고요, 세상적인 계산에는 정말로 전문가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런데 복음을 모르면 먹는 것이 그냥 인생인 줄 압니다. 그게 뭐예요? 창세기 삼 장이거든요. 사단이 속일 때 뭐 갖고 속였습니까? 선악과 가지고 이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될 거야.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결국은 사단은 예수님께 와서 시험할 때 뭘 가지고? 돌을 가지고 이것이 떡이 되게 뭐 해라. 먹는 게 인생입니까? 좀 여유가 있으면 노는 거. 그게 창세기 육 장이에요. 더 노력해서 성공을 하면 그게 바로 창세기 십일 장이다. 사람들은 먹는 거, 노는 거, 성공, 이게 기준이거든요. 이것을 향해서 막 달려가는 겁니다. 불신자들이처럼 영적인 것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 그냥 보이는 것, 거기에 모든 기준을 두고 있다. 영적인 세계가 있는 것도 모르고 그냥 육신적인 것에 모든 것들을 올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세상이다. 여러분, 성도들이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다 같이 동시에 알아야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신앙생활하는 기독교인이 너무 세상적인 것도 몰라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몰라야 된다고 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것도 알아야 되지만은 영적인 것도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육신적인 거 기독교인이 알고 있으면 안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세상적인 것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이 모르는 영적 지식을 바르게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다. 육안도 밝아야 되지만은 영적인 눈은 더 밝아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마태복음을 통해서 봐, 보면서 봐야 된다. 비슷한 얘기지만 서론에 얘기했습니다만, 우리의 생각, 내 생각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내 생각이 기준, 육신적인 것이 기준이다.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 영적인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우를 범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영안이 열린 제자가 없음을 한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 불신자 아는 것 알고 있으면서도 영적인 것을 아는 제자가 없는가? 육신적인 것도 잘 알고 영적 사실도 잘 아는 제자가 없음을 하나 예수님은 한탄하신다. 그냥 일꾼이 없다고 하지 아니하시고 뭐라 그러냐? 추수할 일꾼이 없음을 한탄한다. 추수할 것이 많은데 오늘 본문에도 말씀해 보면 여러분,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어디로 가야 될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그 가운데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일꾼이 없음을 예수님이 한탄하셨다. 여러분, 현장 살릴 확실한 일꾼, 복음 전할 일꾼. 여러분이 대표기도할 때 주보에 있는 대표기도를 여러분이 가지고 읽잖아요. 그 읽을 때 여러분이 간절하게 기도하셔야 돼요. 부안 전체가 복음을 듣게 하고 마흔한 개 초중고등학교에 전도할 수 있는 시스템, 또 전도하는 열세 팀, 여러분 삼백 제자 삼십 지교회를 통해서 부안 전체가 복음을 전하는, 그리고 복음 전하고 아이들을 만나보면요, 생명 살리고 이 아이들을 도와야 될 일꾼들이 정말로 많이 필요한데, 갈 현장들은 많은데 살려야 될 사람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 그래서 현장 살릴 확실한 일꾼이 없음을 예수님이 한탄하십니다. 진정으로 복음을 깨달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는 제자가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모든 문제에서 다 해방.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 말은요, 모든 저주 재앙 끝나버리는 거거든요. 모든 문제가 끝났거든요. 근데 내 생각과 삶은 아직 안 끝났어요. 염려해야 되고요, 근심해야 되고요. 자꾸 내 생각이 기준이라. 당장은 안, 안 믿어지더라도 자꾸 고백을 하세요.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나셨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한번 묵상하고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영안이 열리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만큼 현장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만큼 성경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보인다, 그 말. 나의 가정과 나의 후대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그 진정으로 복음 깨달은 제자가 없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한탄하셨다. 여러분, 모든 문제가 다 해방됐다, 그 말은요, 육신, 육신의 문제까지도 다 해결된다. 귀신 들린 자도 치유됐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팔 장, 구 장을 보지 않았습니까? 육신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병만 나은 것이 아니고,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떠나가는 복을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 그래서 영적인 이 사실이 믿어지는 순간 팔 장, 구 장을 본 것처럼 하나님의 이 말씀이, 현장이, 성경이 믿어지기 시작을 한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진정을 복음을 깨달으면 영적 문제가 뭔지 이게 알게 됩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문제가 개인과 우리 가정과 우리 후대 속에 지금 와 있다. 결국은 가문의 문제, 가정의 문제, 부모의 문제가 우리 후대 속에 그대로 와 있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한을 가지세요. 한. 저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살아왔던 삶을 우리 후대가 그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안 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도 안 되고요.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대로 살아가요. 그거에 대해서 정말 한을 가지셔야 된다. 그것을 가지고 애통하는 자가 없다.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한탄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나라와 온 지구를 뒤덮고 있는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어제 어떤 목사님하고 잠깐 얘기를 하는 이분이 영국에서 아마 유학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딱 하는 말이 뭐라고 그러느냐. 동성애가 합법화돼 가지고요. 동성애가 합법화되는 순간 가장 타격이 많이 오는 데가 어디냐? 교회예요, 교회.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장 복음을 못 전하고 이 흑암의 역사가 어디에 오느냐? 교회에 와요. 동성애가 성경적으로 영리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거 말하면 법으로 접촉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서히 서서히 교회가요 무너지기 시작해가지고 유럽에는 교회가요 가보면 나이 드신 분들밖에 없어요. 젊은 사람은 없습니다. 유럽 그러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무기력하게 가만히 이렇게 어두워요. 이 흑암이 지금 어디를 공격하느냐 하면요, 교회를 공격한다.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영화를 만들듯이 드라마를 가만히 보면요, 교회를요 아주 몹쓸 대로 또 그 다음에 비방하고 그렇게 해야 뭐 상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은연중에 어떻게 하느냐 하면 복음이 못 들어가고 희미해져 가도록, 사람들에게 자꾸 비, 비판의 대상이 되도록. 그게 어떤 역사냐? 흑암의 역사예요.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지요. 개인은 어떻게 합니까? 가정의 가문의 문제 속에 계속 그 영적 문제로 고통 속에 있게 하는 이 흑암. 복음이 정말로 깨달아지면 영적인 문제, 흑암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을 한다. 그 말이에요. 해결받는 길, 해결되는 길이 간단한 길이 있는데요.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한탄하십니다. 영적 문제가 보이면 이제 성도와 교회의 사명이 보여지기 시작한다. 영적 문제가 뭔지를 이게 깨달아지면 성도와 교회의 사명이 보이기 시작한다. 여러분, 부안에 다니면서 삶이 안 되는 사람들 못 보셨습니까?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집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에 저와 여러분을 빛의 자녀로 부르셨다. 그리고 빛을 선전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나라를 선전하기 위하여 너희를 불렀다. 여러분, 복음이 깨달아지면 깨달아질수록, 알아지면 알아질수록 영적 문제를 알게 됩니다.
영적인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게 돼요. 나의 생각에 갇혀있고 내 생각이 기준되면 절대로 보이지 않는 영적인 문제. 그러나 영안을 뜨고 보면 모두가 영적인 문제 속에 흑암에 잡혀서 지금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잡혀서 운명 아래 죽어가고 있는 그 현장이 보여지기 시작한다. 사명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할 것이 무엇이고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지기 시작한다. 진정으로 복음을 알면 진정한 우리 안에 탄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게 보여지는 겁니다. 복음이 보여지고 알아지고 깨달아지고 보이는 만큼 진정한 탄식, 영적 슬픔이 와지는 겁니다. 나의 영적 문제로 말미암는 슬픔, 과거에 대한 비관이 아니라 나의 영적인 문제로 말미암는 슬픔, 나의 가정, 나의 후대들이 당하는 몰라서 몰라서 전달해준 이 문제. 여러분, 없는 것 같아도요, 부모의 그 배경의 성격, 성품의 문제가요, 영적인 배경의 문제가요, 환경에서 가진 문제가요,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영적인 것을 모르면 정말로 여기에 대한 한과 여기에 대한 슬픔과 여기에 대한 애통함이 있어야 된다. 육신적인 거 필요하지요. 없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도 필요하고요. 건강도 필요하고요. 세상적인 성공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것을 모른 육신의 관점을 가지고 내 생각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그것에 대한 애통함이 없다. 영적인 슬픔, 영적 애통함 없다. 그 말. 참 행복을 알면 참 슬픔이 뭔지를 깨달아진다. 여러분, 늘 웃는 것이 행복입니까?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행복입니까? 인생에 답을 주지 아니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만나지 아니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결론이 나와집니다. 아, 많이 가지고 있고 성공하고 좋은 자리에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그것이 참된 행복과 참된 기쁨은 아니라는 거에 저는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제로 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이 결론 나기 전까지 여러분의 삶은 계속된 갈등이 계속될 것입니다. 영안을 열고 세상을 보고 나를 보고 가정을 보고 후대를 봐야 예수님이 탄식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답이 나와집니다. 이게 깨달아져야 그때부터 바른 기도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들이요, 세상 살기 힘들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대가 진짜 어려운 시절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육신적인 것에 최선을 다하고 영안을 바로 뜨면 성공합니다. 육신적인 것에 최선을 다하고 영안을 뜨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를 힘 주시고 나도 살고 세상도 살릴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주신다. 그 말. 정말로 사람을 살리면 성공합니다. 이런 사람이 없어서 지금 예수님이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 기도, 전도가 정리가 되어지면 하나님은 응답하시게, 응답하십니다. 먼저 기도 제목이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말씀이 정리가 되어야 됩니다. 전도가 정리되어야 된다. 그러면 신앙생활의 기준이 잡히는 거예요. 무엇을 붙잡아야 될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무엇을 전달해야 될지가 기준이 잡힌다. 그리고 제대로 이제 기도가 시작된다. 그러면 어느 날 응답이 오는 게 아니고 보인다. 응답이 보인다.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닌 눈으로 본다. 그 말이에요. 응답이 보인다. 그 말이에요. 영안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히 붙잡아지면 응답이 보인다. 그 말이에요. 제대로 일꾼 나올 때 선교, 전도, 경제의 문을 하나님이 여신다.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지는 영안 열린 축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생각, 나의 눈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 기준되어지는 나의 인생 전체가 바뀌어지는 축복된 성도들 되어지도록 하나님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